일단은 기본적으로 여러분한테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거, to부정사, 동명사는 한 문장 안에 뭐 동사가 하나기 때문에 태어난 애들이다. 왜? 동사를 한 번 더 쓰고 싶어서. 그 동사를 한 번 더 쓰고 싶은 형태를 동사 앞에 to를 붙인다거나 동사 뒤에 ing를 붙이는 걸로 바꿨고, 이렇게 바꾸게 되면은 품사를 탈바꿈시킨다. 탈바꿈시켜서 명사 역할, 형용사 역할, 부사 역할 하는 게 to부정사고 동명사는 명사 역할만 한다. 그래서 to, 명사 역할을 하는 경우에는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다라고 했고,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는 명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명사 뒤에 위치한다고 했고, 부사 같은 경우는 동사를 꾸며주는 경우에는 뭐뭐 하기 위해서, nice to meet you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 뒤에서는 감정의 원인 뭐뭐 해서라고 해석을 한다. 다만 to부정사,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들은 각각 다르다. to부정사 같은 경우는 decide 아까 전에 문제 풀면서 하나 더 추가됐죠. 그리고 want라던가 plan이라던가 expect라던가 hope이라던가 이런 미래지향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동사들 뒤에 to부정사가 붙고, 동명사 같은 경우는 뭐 avoid라던가 suggest라던가 finish라던가 stop이라던가, stop은 사실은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거다라고 말씀드렸어요. suggest라던가 이런 애들이 동명사로 목적어를 취한다. 과거지향적 또는 현재, 진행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 다, 그 대신 to부정사, 동명사 둘 다 오는데 의미 변화가 없는 건 좋아하다, 싫어하다, 계속하다 동사들, 의미 변화가 있는 건 기억하다, 잊어버리다, 후회하다, 시도하다 이 동사들이 있다. 다만 stop 같은 경우는 to부정사를 쓰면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는 거고 ing가 되면 그 행위 자체를 멈추는 거다. 까지 한 게 오늘 to부정사와 동명사였습니다.